<clears throat> 네, 질병은 의사가, 인생은 나 자신만이 고칠 수 있다. 안녕하세요, 닥터운입니다. 네, 오늘은 4월 2일 금요일, 장이 끝나고 이렇게 녹화를 하는데요. 사실 오늘 지금 현재 오늘뿐만 아니죠. 이번 한 주 시장은 상당히 좋았습니다. 시장이 지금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상당히 좋았어요. 따로 이것저것 이야기할 거 없이 이미 전주에 기술적인 부분에 있어 갖고 이야기를 드렸던 부분이 있고, 일단 그 부분을 좀 더 이제 이야기하자면, 여기 직전 고점, 여기 바닥권이죠. 어찌됐든 좋은 쪽으로 생각하면은 바닥을 이렇게 지지해주는 흐름이 나와갖고 여기 큰 단기적인 이렇게 하락 추세를 결과론적으로 여기서 한번 돌파하려고 했고, 여기서는 돌파 이후에 지지 확인하고 있는 중이다. 이런 이야기를 했죠, 요즘에서. 그러고 나서 이제 추가적인 하락이 더 나왔습니다. 하락이 더 나왔지만 결과론적으로는 그 전에 또 계속 이야기했다시피 한 지금쯤이면 여기서부터죠. 여기서부터도 그렇고 여기서도 그렇고 여기서도 그렇고 지금쯤이면 바닥을 만드는 그런 기술적인 부분이 보이고, 바닥이 맞다면은, 단기적인 바닥이 맞다면은 여기 직전 고점 쪽으로 올라가 줘야 된다. 그건 당연한 거라 했죠. 왜냐면 앞에 있는 여기서 물려있는 사람도 많겠죠. 이 매물 소화 과정이 없이는 절대로 이 고점을 돌파할 수가 없다. 이건 그냥 기본적인 상식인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 이야기 해드렸습니다. 그건 뭐예요? 지금 현재 상황에서 제가 앞전에도 이야기했다시피 이걸 박스라고 봤을 때는 이 주가는 현재 여기서 바닥권에서 이 고점까지는 언제든지 이렇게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뭐예요? 지금 현재 상황에서 이게 이 위로 더 갈 수도 있는 거죠. 주가가 이까지 가서 이제 매물 소화가 끝나고 다시 이렇게 빠져준다든지 아니면 돌파 이후에 빠져준다든지 그거는 상황을 봐야지만 알 수 있겠죠. 전체적인 시장 상황이나. 하지만 이제 어찌됐든 주가가 이제 이 박스권 안에서 움직임이 나온다는 것은 이 밑으로 추세적으로 이렇게 계속 이제 하락할 수 있는 흐름이 안 나오면 좋은 흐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이제 우리 1월 달에 너무 많이 올랐어요. 앞전에도 이야기했지만 단기적으로 작년 11월 달부터 해갖고 1월 달까지 너무 많이 올랐어요. 한 두 달간, 거의 두 달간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렇게 쉬는 건 당연한 거죠. 하지만 이제 원래 1월 달부터 투자한 사람들한테는 고통의 시간이었겠죠.
자, 뭐 서두가 좀 길었는데요. 일단 전체적인 시장에 대해서는 좀 더 한 번 더 체크를 하고 좀 뒤에서 그래도 굵직굵직한 이슈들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일단 이제 월요일날, 29일날 여기, 빌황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사람 마진콜 당했니 많이. 근데 이런 것 때문에 우리 시장이 빠진다는 게 참 웃긴 일이지만 그냥 특별한 이슈가 없으니까 저런 거조차도 하나의 악재로서 반영을 해서 주가가 움직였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제 우리가 느껴야 될 게 있어요. 이런 부분이 혹시 다른 우리가 모르는 부분에 있어갖고 이제 뇌관이 혹시 여기 터진 게 아닌가. 이제 점점 좀 뇌관이 터졌으면 어떻게 돼요? 우리 이제 다이너마이트 딱 하면은 시간이 쭉 해갖고 이제 여기 다이너마이트 연결돼 있어. 예? 예. 연결됐어요. 여기서 이제 불이 딱 붙은 거예요. 그럼 요까지 가기까지 한 시간이 많이 남았죠. 뭐 이런 걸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 또 계속 체크를 해야 됩니다. 이제 이 사람이 뭐 이게 뭐 뉴스가 어떻게 될지 몰라요. 하지만 이런 전조 증상들이 시장에서는 뭐 한두 개면 상관이 없어요. 뭐 스쳐 지나가는 뭐 바람처럼 이렇게 느껴질 수 있는데, 이게 나중에 돼서 진짜 제 말처럼 뇌관이 이제 불이 붙어갖고 이제 타들어가는 그런 상황이라면 나중에 우리 그 안 좋은 기억이 있죠. 예, 예를 들면 이제 2008년도 서브프라임 모기지 이런 것들, 예, 그런 것도, 예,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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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갖고 또 끝내는 터져갖고 처음에 이렇게 부터 이렇게 한 번에 빵 터진 거 아니잖아요. 예, 그런 걸 연상시켜 봤을 때는, 이런 부분 혹시라도 다음번에 이와 유사한 것들이 나온다면 지켜봐야 된다. 예, 왜냐하면 지금은 상승장이라고 다들 이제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상승장이 이제 더 좋아지려고 하면 좋은 쪽으로 이제 계속적으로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읽어내겠죠. 근데 이런 것도 단기 중간중간에 나온다면 무시 못할 부분이 될 수 있으니까 앞으로 이제 우리 미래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런 부분을 조심해 보자는 그 이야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바이오비톤 30일에 이제 인프라 투자 관련해 갖고 이제 31일 날 한다는 이런 이슈가 나왔었어요. 그것 때문에 뭐 수혜주 뭐 어쩌고저쩌고 뭐 하면서 많이 하고 시장에 영향을 줬거든요. 근데 이게 결정이 났죠. 이제 뭐 이거는 뭐 다 두고, 그리고 요 최근에 이제 북한 관련해 갖고 많은 이슈 조금 조금씩 이야기가 나오는데, 사실 지금 현재 나오는 이슈들은 전부 다 따지고 보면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악재예요, 악재.
맞죠? 악재인데 크게 이제 여기에 따른 이제 주식의 주가의 움직임은 크게 나오진 않습니다. 저는 이제 이런 부분을 보고 뭐 진짜 안 좋아질 수 있겠죠. 예, 진짜 안 좋아질 수 있어요. 진짜 뭐 상황이 더 안 좋아질 수, 미사일 쏘고 이런 거 했으니까 더 안 좋아질 수 있겠죠. 하지만 극단적으로 생각할 때 전쟁 안 나면 이런 것 또한 뭐예요? 예, 투자자로서는 역발상 투자의 이제 하나의 일원으로서 한번 반대로 긍정적으로 생각해 보는 거예요. 아, 여기서 더 이상 안 나가면 좋아지겠네. 이런 것들. 전쟁 나는 거 아니면 뭐 좋아지겠네. 이런 것들. 그럼 어떻게 돼요? 대북 전쟁 관련주 말고 이제 경협주들 앞으로 어찌됐든 이제 코로나가 끝나고 나면 이쪽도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예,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볼 수도 있는 그 뉴스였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31일 날, 예, 애플카 뭐 어쩌고저쩌고 마그나 어쩌고저쩌고 합작사 뭐 LG에서 뭐 이런 것도 나왔어요. 사실 이런 거 나오고 나서 이제 전기차, 자율주행 관련해 갖고 좀 움직임이 나올 법도 했는데 사실 이제 좀 미미했어요. 그냥 이제 전기차나 수소차 뭐 이런 쪽, 그 자동차 쪽에 조금 그 전체적인 흐름이 나오긴 나왔지만 특별하게 이제 애플카 하면 이제 자율주행이 딱 떠오르는데 그런 쪽에는 사실 이제 큰 움직임 나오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은 어찌됐든 미래에 이제 계속 이제 우리 실제 이제 생활에 계속 이제 가까워지고 있다는 하나의 이제 바로미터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31일 날 이제 이제 바이든 이거 뭐냐, 뭐 정책 이거 아무튼 어떻게 됐든 뭐 그 인프라 관련 뭔가 된다고 결정이 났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한 가지 그거 하면서 이제 여기서 했는 말이, 예, 증세한다고 했어요. 예, 여기 보시면은 지금 현재 이제 2.5%인가? 2.1%인가? 예, 정확하게는 저도 기억이 잘 안 납니다. 아무튼 뉴스 뜯어보면 이게 나올 거예요. 근데 요거를 이제 뭐 2.8% 올린다. 뭐 사실 이게 왜 올리는지에 대해서 이유가 다 나와 있죠. 그냥 무작정 돈을 풀 수 없으니까 이런 걸로 통해서 이제, 예, 밑빠진 독을 넉 대보겠다 뭐 이런 뜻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예, 무작정 풀어주면은 그게 또 이제 독이 돼 갖고 경제에 이제 위험한 상황이 될 수 있으니까요. 2008년 뭐 이런 것처럼. 예, 그래서 이제 요런 뉴스가 나오니까 순간적으로 이제 금리나 이런 것도 팍 튀었는데, 사실 이제 금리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사람들이 이제 그 한 2주 전부터 이야기했죠. 이제는 어느 정도 적응된 것 같다. 그리고 저번 주에 당장 금리 막 그 급변하는 그런 상황이 있었는데도 크게 시장은 동요하진 않았어요. 처음에 이제 밑에서 벌벌 기다가 금리를 벌벌 기다가 조금씩 이렇게 추세를 타고 올라가려는 흐름이 나오니까 여기서 이제 처음에 고개를 들 때 사람들이 제일 놀란 거죠. 이제 진짜 금리 인상 빨리 하는 거 아니냐. 그러다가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목에 차니까, 어느 정도 단기적으로 목에 차니까 어떻게 돼요? 여기서 막 그 급등 막 이렇게 등락을 가지면서 막 이렇게 한다고 하지만 결과적으로 여기서 이제 사람들, 예, 걱정했던 거에 비해서 지금의 이제 그 결국은 이제 올라오고 나서 여기서 이제 막 아래 위로 이제 변동성 노이즈를 갖고 움직일 때 급등락은 크게 이제 적응이 돼 갖고 이제 모두 이제 면역이 된 거죠. 똑같은 게 코로나 우리 처음 터졌을 때 모르기 때문에 겁났는데 1년, 2년 가까이 돼 보니까 어떻게 돼요? 아, 코로나가 어떤 거구나 하고 이제 이해가 되고 어느 정도 이제 사람들이, 예? 이제 적응이 되니까 코로나 때문에 막 이 확진자가 많이 나온다고 해서 뭐 금리 주가가 막 요동치진 않잖아요. 예, 그런 거 똑같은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리고 4월 1일에 이제 그 아침에 이제 바이든 이거 투자 관련해 갖고 이제 확실하게 뉴스가 나왔습니다. 2차 대전 이후 최대. 그리고 바이든 인프라 관련해 갖고 여기서 이제 핵심이 전기차니 뭐니 그 친환경이니 뭐 이런 게 있어요. 그런 부분들 갖고 해서 우리는 투자자로서, 예, 앞으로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될지, 2021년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기준을 세울 수 있는, 투자 전략을 세울 수 있는, 예, 그 하나의 이제 아이템으로 사용하시면 되겠죠. 예, 그런 부분 뉴스 이제 한번 다시 한번 보시면서 그렇게 아이디어를 한번 짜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4월 2일 날, 예, 우리 이제 국채금리나 이런 부분들 이제 그 안정화 접어들었다. 그러니까 이제 1.7 뭐 이랬는데 지금 이제 1.6 뭐 이런 식으로 떨어졌다는 거죠. 그래갖고 이제 시장에 이제 금리 관련해 갖고는 더 이상 올라가지 않으니까 되려 금리가 떨어지면, 금리가 올라가면은 이제 그 금리가 떨어지면은 기술주들이 좀 더 이제 아무래도 더 좋은 상황이 되니까 여기 나스닥 랠리 이런 것들 나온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건 누구나 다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이 말은 금리가 오르락내리락 할 수 있는 이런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이제는 이게 묻어내졌기 때문에 올라간다면 경기 민감주가 좀 갔다가 빠지면은 또 성장주가 갔다가 뭐 이렇게 되지 않을까, 시소게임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이제 자율주행 관련해 갖고 사실 이제 앞전에 제가 애플하고 LG 관련했을 때 자율주행 사실 애플카 쪽 관련해 갖고 이제 자율주행이 안 움직였다 했는데 오늘 사실 현대차랑 구글 뭐 이런 거 자율주행 개발 나선다, 합작사 만든다 뭐 이런 찌라시가 나왔어요. 그것 때문에 좀 움직이긴 했지만 뭐 결과론적으로는 아니다 하면서 뭐 이렇게 부인하는 뉴스들이 나왔거든요. 중요한 건 뭐예요? 어찌됐든 이게 맞든 기든 아니든 간에 어찌됐든 시대가 이렇게 시대적인 패러다임이 앞으로 그쪽으로 간다고 하니까 둘은 아니라 해도 뭐 나중에도 할 수 있는 문제니까 아무튼 이런 부분들이 이슈가 되면 될수록 여기 자동차 쪽에서는 뭐 수소차든 전기차든 자율주행이든 어때요? 예, 뭐라도 예, 그 이슈가 될 만한 게 나오면 얘들은 돌아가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많이 올라가는 것들은 좀 쉬울 수 있지만 상대적으로 못 갔던 종목 있잖아요. 좋은데 좋은데 기고 있는 아들, 아니면 갔다가 빠져가고 이렇게 기고 있는 아들, 아니면 예, 뭐 가려고 이렇게 추세 다시 잡고 있는 아들, 이런 아들은 어떻게 돼요? 그런 이슈만 나올 때마다 톡톡 튀는 거예요. 자율주행 나오면 자율주행 관련 종목 뛰었다가, 예, 수소차 나오면 수소차 뛰었다가, 전기차 나오면 전기차 뛰었다가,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슈가 지금은 엄청나게 많습니다. 4차 산업이 하나만 갖고도 엄청난 이슈들이 많아요. 그런 걸 갖고 이제 뉴스가 나올 때 따라 들어가는 게 아니라 미리미리 내가 선점한다면은, 예, 예상해 볼 수 있는 거죠. 아, 이제 지금쯤이면은 뭐 어떻게 될 것 같고 저렇게 될 것 같고. 그리고 중요한 건 이런 거예요. 성장성이 있는 회사라면 그런 뉴스만 쫓아다닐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미 이제 지금 제가 이 앞전에서 그런 뉴스들을 이미 다 찾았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만약에 내가 처음에 이제 봤을 때는 뉴스 보고 딱 따라 들어갔을 때는 많이 올라갔을 거예요. 많이 올라갔는데 놔둬 놓으니까 어떻게 돼요? 자연스럽게 이제 관심이 없어지니까 빠지는 거예요, 주가가. 예를 들면 오늘 같은 경우 인포뱅크 같은 경우 보세요. 예, 초창기에 여기서 이제, 예, 뭐 관심도 없다가 갑자기 애플카 이슈 나오니까 엄청나게 급등했어요. 그러다가 뭐 이렇게 하다가 쭉 빠졌죠. 근데 뉴스 나오고 들어가는 이런 사람들 여기서는 다 물려서 자살났겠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예? 그럼 뭐 어쩔 수 없는 겁니다. 만약 이게 이제 회사가 나쁘다면은 자살하겠지만 앞으로 성장성 있고 회사 실적 괜찮고 뭐 매출 찍어내는 게 꾸준하다면 그냥 기다리면 되는 거예요. 근데 오늘 같은 경우도 우리 미리 알 수 있는 게 있습니다. 내가 이제 항상 얘기하는 뉴스가 나오면은 항상 이제 내가 이제 살 수 있는 위치가 바로 올라가면은 다행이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는 단기 꼭지에 잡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럼 그런 거 생각했을 때 기다렸다가 이렇게 빠지는 거 확인하고 이 밑에서 잡으면 어떻게 해요? 예? 기다렸다가 잡으면은 지금 같은 또 다른 이런 거, 이런 다른 새로운 이제 이슈가 터져갖고, 예, 다시 이제 방향을 잡아주잖아요. 요런 걸 기다릴 줄 아는 매매를 하시면 과거의 뉴스로 해서 현재의 주가 위치와 미래 성장성, 그리고 기타 이제 재무적인 부분, 뭐 이런 부분 큰 문제가 없다면은 기다리면 되는 겁니다. 기다리면 이렇게 또 가격을 줘요. 싸게 줘요. 그럼 이런 자리까지 내려와 갖고, 예, 더 빠지겠지가 아니고, 이럴 때는 겁내지 말고 미래에 대한 그런 부분 확고한 뭔가가 있다면 겁내지 말고, 아, 싸다는 생각에, 여기서는 그냥 뉴스가 나와서 비싸도 막 들어가는데, 비싼지 안 비싼지 모르고 그냥 막 들어가는데, 여기 오면 사람들은 싼데도, 예, 더 빠질까봐 겁나서 못 산다 이거죠. 예. 그런 원래 항상 이제 사람들이 관심 없을 때 요런 자리에서 미리 딱 그물 치고 앉아 있는 그런 습관을 들이면 위험하긴 똑같아요. 여기서 위험하나 여기서 위험하나 똑같아요. 우리 투자를 하는 사람이 안전한 투자라는 건 없습니다. 항상 위험합니다. 위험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감내하고 그만큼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우리한테 큰 수익을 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시겠죠? 그러니까 지금 또 계속 이야기 중이지만 아직까지 이제 시작합니다. 이제 장이 좀 돌아서려고 하고 지수도 확실히 보세요. 예, 지수는 뭐 말할 거 없습니다. 제가 저번 주 이후로 계속 이렇게 올라왔으니까요. 그럼 어떻게 돼요? 단기적으로 딱 설명하면은 이 박스권 상단부까지는 무조건 올라와야 된다는 거예요. 새로운 뭔가를 하기 위해서는. 그러면 지금 바로 다이렉트로 올라올 거냐, 아니면 여기서 이제 좀 이렇게 옆으로 횡보하다가 뭐 이런 식으로 올라올 거냐, 이거는 알 수 없다는 거예요. 바로 다이렉트로 올라와도 좋고, 아니면 옆으로 횡보하다가 천천히 이렇게 올라와도 좋고, 어찌됐든 올라온다는 것만 확실하다면 지금 갖고 있는 종목들은 어떻게 되겠어요? 예? 많이 올라오는 종목들도 뭐 가긴 가겠지만 이제 새롭게 출발하는 종목들이 아직 많이 걸려 있다는 거예요. 예. 그런 부분들 생각하시고 지금 또 좋은 종목도 많으니까 로봇 관련해 갖고도 많고 뭐 AI도 많고 사물인터넷 관련해서도 많고, 예? 그 보안 쪽 이런 것도 많고, 예? 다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다 이야기해 주고 있어요. 예. 그런 쪽에 이제 좋은 종목도 찾으시면 됩니다. 제가 저번 주부터 하고 그 저번 주, 그 저번 주 계속, 예, 이야기했던 거 있죠. 내가 이제 로봇 관련해서 삼성 SDS 그 스마트 팩토리 로봇 뭐 이런 거, 클라우드 이쪽 빅데이터 이런 쪽에는 삼성 SDS를 개인적으로 대장으로 보는데 어떻게 돼요? 뭐 기술적으로 막 이러콩 저러콩 해갖고 뭐 추세가 넘어가고 이제 고개를 들었는데 지금 현재 요런 자리는 이제 괜찮은 그 자리다. 근데 어찌됐든 극하고 나서 이렇게 올라가고 다시 이렇게 하락하고 있지만 중요한 건 뭐예요? 이게 계속 그 추가적인 하락이 이렇게 나오겠냐 이거예요. 사실 이렇게 생각해 보면 됩니다. 만약에 이렇게 더 빠진다면 아이고 감사합니다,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이래 될 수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는 반면에 누군가한테는 반대겠죠. 이렇게 좋은 회사, 삼성전자, 삼성이라는 좋은 회사가 이렇게 빠진다고? 예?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잘못된 거 아니야? 이 회사 뭐 망하는 거 아니야? 이래 생각하는 사람도 있는 거죠. 저같이 그 긍정적으로 생각해서 내한테 기회를 더 준다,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준다고 이렇게 접근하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예? 이건 생각의 차이인 거예요. 생각의 차이. 근데 하지만 결과론적으로 뭐예요? 저는 좋다고 생각하니까 이렇게 올라가 주니까 더 좋은 거예요. 왜? 내가 생각하는 그 종목이 이렇게 기술적으로 봤을 때 이런 거 뭐 추세 왔고 여기서 단기적인 하락 추세 넘어갔고 어쩌고 저쩌고 여기 직전 고점 넘어갔고 직전 고점 넘어갔는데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이건 어떻게 돼요? 뭐 당장 내일 이제 다음 주 월요일에 여기 양봉 나오면 어떻게 돼요? 직전 고점을 돌파 이후에 눌러주고 지지해주는 눌림목 자리가 아닌가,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면 이런 말을 하면 또 이제 누군가는 가겠죠. 그거는 가봐야 아는 거지. 당연하죠. 가봐야 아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뭔지 알아요? 가봐야 알지 하고 제가 말한 것처럼 가봐야 알지, 지나봐야 알지 하는 사람들은 아마 그 사람들은 주식으로 돈 못 벌고 있는 사람들일 거예요. 예, 100%입니다. 그건 당연한 거 아닙니까? 지나봐야 아는 거예요. 하지만 주식을 잘 하려면 주식을 정말 잘하려면 어떻게 되냐? 가봐야 알지만 내가, 예? 될지 안 될지는 몰라도 실천해야 되는 거예요. 실천. 예, 실천해야 되는 거예요. 실천해야, 내가 매수를 해야, 매매를 해야, 예, 실패를 하든 성공을 하든 둘 중에 한 개를 하는 거예요. 머리로만 올라간다, 빠진다 이래 생각하고는 답이 안 나옵니다. 그거는 공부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동전 던져놓고, 예, 예, 앞으로 떨어질 거다, 뒤로 떨어지는지, 그 앞으로 떨어지는지 뒤로 떨어지는지 확인하고 나는 그 맞추겠다는 똑같은 심산이에요. 예, 뱅글뱅글 돌고 있을 때 앞뒤인지 몰라요. 하지만 여러 가지 뭐 이렇게 기술적인 부분이든 기업적인 부분이든 모멘텀이든, 예, 그리고 이제 현재 시대적인 뭐 현상이든 산업별 변화든 이런 것들 종합적으로 검토를 해봤을 때 이거 되겠나 안 되겠나 이거야. 그리고 우리가 이제 거기다가 이제 우리 또 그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삼성이라는, 예, 브랜드, 예, 가치, 이거 쉽게 망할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 아무도 없잖아요. 그랬을 때 뭐예요? 더 빠지면 난 더 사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분할 매수 관점으로 들어가는 거고, 여기서 만약에 더 간다면, 추가적으로 간다면은 뭐 어떻게 돼요? 내가 그냥 빠지면 한 1, 20% 더 사보겠지만, 만약 그냥 간다면 여기서 한 10% 정도, 20% 정도 내가 그냥 사보겠다 하는 사람도 이런 데서 사갖고 그냥 갖고 가는 보는 거죠. 뭐 지금 이 종목 갖고 내가 몇 번을 이야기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사실 있잖아요, 제가 이 종목 갖고 있지도 않아요. 예, 갖고 있지도 않아. 갖고 있지도 않은데, 예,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사람들 관심이 없을 때 해라 이거예요. 관심 없을 때 해야 나중에 사람들 관심 가지고 이렇게 들다 볼 때 나는 이미 수익 나갔고 이제, 예, 딴 사람들이 이제 지금 막 사야 되니 많이 하면서 할 때 나는 이미 수익 나갔고 편안한 마음으로 그 사람들 하는 거 관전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똑같이 있잖아요. 이슈가 나와갖고 똑같이 이런 데서 막 같이 들어가 봐봐. 이마에 빠졌는데 고통스럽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이 바닥권에 있을 때는 똑같이 고통은 똑같아요. 왜? 시간이라는 고통이 있죠. 이 안에서는 단기적으로 뭐 변동폭이 5에서 6%, 많게는 10%라 칩시다. 근데 하지만 이 시간이 힘든 거예요. 가지고 있는 시간이. 하지만 예를 들어서 한번 가기 시작하면 어떻게 돼요? 올라가면 이 자리 절대 안 옵니다. 여기서도 그랬고 여기서도 그랬어요. 여기서도 그랬어요. 항상 이제 요런 자리를 찾는 방법을, 예, 연구하시면 나중에 아무리 나쁜 상황이 있어도 절대로 이제 불안해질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 종목이 내가 여기서 딱 샀는데, 예? 나중에 이제 이만큼 올라가서 뭐 직전 고점까지 막 넘어가고 있어요. 근데 이제 만약에 코로나와 비슷한 뭔가가 터졌어. 그럼 이거 깨고 막 내려가겠어요? 이거 깨고 막 내려가겠냐 이거예요. 상식적으로 많이 올라간대. 예?
많이 올라가는 종목이 원상태로 돌아와도 나는 본전인 거예요. 근데 하지만 예를 들어서, 예? 아무거나 찍어 볼게요. 지금 뭐 자율주행 관련해 갖고 나왔으니까 LG 우리 한번 LG전자 이런 거 한번 봅시다. 예? LG 이런 것들 자 보세요. 자, 이렇게 LG전자 지금 더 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거예요. 내가 만약에 여기서 샀는데 쭉 가다 보니까 뭐 갑자기 큰 악재가 터졌어. 그럼 어떻게 돼요? 여기서 빠져갖고 다시 예? 4월 작년에 이제 그 코로나 그런 수준까지 빠진다 하면 이거는, 예, 마이너스 폭이 엄청나잖아요. 예? 근데 최소한 삼성 SDS 같은 경우는, 예, 그렇진 않잖아요. 원상태로 돌아온다 해도 본전가 근처랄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이거예요. 내가 보여주신 거는 둘 다 딱 봤을 때 이게 많이 올라왔냐, 예? 이게 많이 올라왔냐 이거예요. 얘는 이제 시작하는 거 아니냐 이거지. 이런 종목을 찾아라는 거예요. 예? 사실 이거 갖고도 뭐 10% 20% 먹는 거는 문제도 아닙니다. 하지만 내가 이제 투자를 안정적으로 꾸준하게 수익 내는 그 수익 모델을 가져간다는 게 앞으로 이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제일 큰 무기인데, 그런 것들을, 예? 예, 만들어가는 데 있어 갖고 항상 이제 저는 이제 1번으로 생각하는 게, 일단 공부가 처음으로 잘 돼 있어야 되는 거, 예, 공부가 제일 잘 돼 있어야 되는 거고, 두 번째로 정말 이게 제일 중요하다 생각하는 게 뭐냐면, 예, 시장의 흐름을 잘 타야 되는 거예요. 흐름. 이 흐름을 근데 누가 만드는 줄 알아요? 사람이 만들거든요. 예를 들면은 사람이 또 뉴스를 만들잖아요. 뉴스, 이슈 이런 것들. 이 흐름이, 이 시장의 흐름을 바로 이런 뉴스나 이슈들이 지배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항상 근데 뉴스가 터지고 나면 그런 것들은 정부의 가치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을 이 현재 이제 그 이슈를 참고를 해서 그 다음을 미리미리 준비하는 습관을 가지는 게 좋습니다. 예, 어차피 산업은 따지고 보면 사람들이, 예, 필요해서 편한 생활을, 예, 영위하기 위해서 이제 만들어진 거잖아요. 뭐 산업 자체가. 그럼 어떻게 돼요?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자동차, 뭐 예를 들면 자동차, 핸드폰, 그리고 뭐 예를 들면 가전제품, 뭐 TV라든지 냉장고라든지 이건 뭐예요? 이렇게 따로따로 따로 보면은 전부 다 이제 다른 산업이죠. 맞죠? 다른 산업인데 반대로 또 하나로 보면 있잖아요. 이게 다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맞죠? 그럼 어떻게 돼? 여기서 이제 사람이 필요해서 만들었다 하면은 TV 여기 또 뜯어보는 거예요. 이 다 다른 것 같지만 이 사람처럼 하나로 묶어질 수 있는 게 뭐냐? 봐요. 자동차, 핸드폰, 뭐 냉장고, TV, 뭐 이런 것들, 뭐 이런 거 예를 들면 여기서 이제 반도체 딱 들어가면 어때요? 반도체도 하나로 묶어지죠. 이런 것처럼 그 엮어가는 거예요. 아, 하나로 통일될 수 있는 게 뭐냐? 반대로 이제 하나가 또 여러 가지가 될 수 있고 여러 가지가 하나가 될 수 있는 거. 그러면 그 여러 가지가 하나가 될 수 있는 게 정말 중요한 거 아니에요? 왜? 그 하나가 여러 가지한테 다 들어간다는 소리니까. 예? 그런 거겠죠. 뭐 이런 생각을 뭐 솔직하게 감히 이야기지만 개소리지만 이 개소리가 근데 먹힐 때가 많습니다. 제가 이 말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한 것에 대해서 이해하시는 분들은 제가 그 주식에 대해서 그래도 뭔가 이제 깨달은 바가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아무튼 뭐 제가 전달하고자 하는 거는 매번 이야기 드렸습니다. 사람들이 너무 이목이 집중되어 있는 쪽보다는 이제 시작하려고 하는 쪽은 항상 사람들이 관심이 없다. 그런 관심이 없는 쪽에 좋은 종목을 찾아서 내가 투자를 미리, 이게 쉽게 말하면 미리 선취매한다는 거예요. 미리 들어가갖고 시간을 보낸다는 거예요. 예, 진짜 말 그대로 투자를 하는 거예요. 예, 좋은 기업에 투자할 수 있는 습관을 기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